안녕하세요. 자유지아비의 지아비입니다. 첫 번째, 다들 알고 계실지 모르지만 브라질 출신의 국가대표 출신의 헐크라고 이제 축구선수가 있는데, 정말 제가 옛날에 에프엠 했을 때 정말 좋아했던 선수였거든요. 일단 체격이 너무 좋아서 몸싸움도 밀리지 않는 공격수였는데, 이 아저씨가 이제 전 부인의 조카와 결혼식을 올려 충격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와, 전 부인의 조카. 도대체 나이 차이가 몇 살이지? 아, 이천칠 년 어, 결혼한 이 헐크분은 어, 십이 년 동안 부부 생활하면서 이남 일 년을 뒀는데 이천십구 년 이혼하고 오 개월 만에 조카인 카밀라랑 눈이 맞아 혼인신고를 하고 두, 그 두 사람은 결혼식 올리지 않고 살다가 이제, 어, 삼 일 한 성당에서 정식으로 결혼식을 올렸는데, 이걸 본 그 전부인 카밀라는 엄청나게 맹비난을 했다고 하네요. 야, 진짜 센세이션하네요. 전부인의 조카와 결혼식이라. 제가 그래서 한번 준비했습니다. 그, 그 해외 축구 얼마나 막장까지 갔냐. 막장 해외 축구, 어, 베스트 사? 첫 번째, 마우로 이카르디. 이 아르헨티나의 스타 스트라이커 마우로 이, 이카르디는 그의 완다, 어, 이 아르헨티나의 스트라이커 마우로 이카르디는 그의 아내 완다 나라와의 관계로 항상 화제의 중심에 있습니다. 완다 나라는 원래 이카르디의 동생이었던 막시 로페즈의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로페즈와 이혼한 후 이카르디와 결혼하면서 팬들 사이에 엄청난 논란이 일어났었죠. 그 이후에 두 사람의 관계는 끊임없는 스캔들로 이루어졌고, 완다나라는 매니저로 활동하면서 그의 커리어를 관리했지만 최근에는 또 다른 축구선수 불륜설이 터지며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 이분이 완다나라라고 엄-, 진짜 몸매 예술이긴 합니다. 그것도 동료 남편을 뺏은 거죠, 이 완다나라가. 근데 이제 또 다른 이제 축구선수 불륜설이 터지고 있으면서 이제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영원한 첼시의 캡틴 존 테리. 이분도 정말 축구만큼이나 사생활도 전설적인데요. 분명 동료의 아내와 스캔들을 했다고 합니다. 와, 동료의 아내. 웨인 브릿지라고 이제 영국 국가대표에서 같이 뛰던 동료 선수였는데 존 테리 분이 이분의 아내를 랑 바람이 났다는 거죠. 이 웨인 브릿지는 천구백팔십 년대 출신으로 그 썬더랜드에서도 뛰었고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도 뛰었으며 어, 영국 국가대표까지 같이 했었습니다. 근데 이 두 양반이 이제 공, 마, 앙숙이 된 거죠. 원. 이분이 웨인 브릿지 아내고 이분이 존 테리의 아내인데, 이 아내도 이제 무슨 날벼락이겠어요. 그, 와, 이게 무슨 말이야. 그 내 남편 직장 동료의 아내와 바람이 났다고? 와, 진짜 표정 보십시오. 이거 진짜 충격을 많이 받은 표정. 그 이분은 진짜 널 유혹하겠다라는 이 표정. 아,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져온 이분은 진짜 전설적이죠. 박지성의 동료이자 형수를 사랑했던 남자 라이언 긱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전드 라이언 긱스는 놀라운 커리어 더불어 형수와의 불륜 스캔들로 세상을 경악하게 만들었죠. 팔 년 동안 이, 이어진 관계는 긱스의 사생활을 완전히 뒤흔들었고 그의 가족관계는 물론 팬들의 신뢰도 잃게 만들었습니다. 하, 이 긱스 형님 프리킥만큼은 진짜 기가, 형수에 이어 제수까지 또 어, 여-, 연애를 하셨는, 불륜을 하셨는데 이분이 이제 제수 나타샤라고 하네요. 팔 년간의 비밀관계를 털어놨는데 여덟 살 된 딸이 태어난 바로 다음날 나타샤와 잠자리 같이 했으며 네 살짜리 아들이 태어난 이튿날에도 그와 가-, 그녀와의 관계를 가졌습니다. 이로써 아내 스테이시를 배신했을 뿐만 아니라 동생 로드리마저 배신한 것이 발각된 긱스는 치명적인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 형수에 이어 제수씨까지 진짜 대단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우리의 영원한 형님, 후, 호날두 형님이 되겠습니다. 이분 별명이 생날두죠. 생날두. 생날두, 우리 형, 뭐 엄청난 별명을 가지고 계신 이 크리스티아노 형님. 이분이 이제 여성 성폭행 혐의에 불기소 처분을 받으셨는데 이게 바로 이제 그 성폭행했던 사진이라고 합니다. 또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들은 축구 선수들이 그라운드 밖에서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생활은 물론 존중받아 마땅하나, 어, 종종 사생, 경, 경기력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어, 조심, 몸조심을 해야 되죠. 하지만 스포츠 선수들은, 어, 그렇게 일탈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고, 요새는 제가 알기로는 그릴리시도 이제 장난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례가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까지 지압이었습니다.